예, 안녕하세요. 영화 바다호랑이에서 나경수 잠수사 역을 맡은 이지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영화 바다호랑이에서 유창대 역을 맡은 손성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두 분이 또 실존 인물 모델로 하잖아요. 김관홍 잠수사님하고 공우영 잠수사의, 김관홍 잠수사님은 잠수병 때 고생하시고 또 공우영 잠수사님은 또 소송 재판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받으셨는데, 그런 실존 인물들과 실화를 좀 바탕으로 연기를 하실 때 어떤 좀 마음가짐이나 좀 준비를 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저도 그거에 대해서 가장 많이 고민이 되고 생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. 제가 그 김관홍 잠수사분이 겪었던 일에 대해서 보고 듣고 했을 때, 와, 과연 내가 그분의 그 아픔과 트라우마 이런 것들을 얼만큼 알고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거는 제가 어떻게 얼마만큼인지 제가 가늠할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제가 생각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만약에 정말 나라는 배우가 아닌 그냥 이지훈이라는 사람이 잠수사로서 거기 그곳에 가서 그런 일을 겪었고 그런 일들을 다 겪으면서 인생을 살아왔던 사람이라면 얼마만큼 힘들고 아팠을까를 생각하고 시작점을 두었어요. 그랬더니 그게 <laughs> 그렇게 되니까 그게 사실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분의 인생을 다 표현하지는 못하겠지만은 그 아픔과 고통 그리고 그 과정들을 뭐 제 나름대로 제가 느끼는 정도만, 혹은 제가 그것은 저는 뭐 제가 느끼는 정도라고 할지언정 그거는 뭐 그분의 그 인생에 빗대어서는 얼마만큼인지는 저는 뭐 비교도 할 수 없겠지만은 오롯이 그냥 시나리오를 봤을 때 그 아픔과 고통과 슬픔 그리고 치유돼가는 과정 이런 것들을 그냥 오롯이 제가 만약에라는 지점에서 출발을 했고, 그렇기 때문에 자꾸 이게 올라오는데 그런 것들을 저는 이제 관객분들한테 전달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누구나 다 아픔이라는 거를 가지고 살아가고, 근데 그 아픔이라는 거는 타인이 봤을 때는 정말 사소한 걸 수도 있고 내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큰 걸 수도 있는데, 그것들을 누가 보든 그 아픔이라는 거를 공감하고 그 영화를 보면서 그 과정들을 같이 느끼면서 치유해 나갔으면 좋겠다.
네. 이런 거에 가장 중점을 뒀고 거기에 플러스 김관홍 잠수사님이 하셨던 그 행적들에 대해서 정말 조금이라도 가감 없이 보태거나 거짓이 없이 표현하는데 중점을 둬야 되겠다라는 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저는 이분이 어떻게 선뜻 자신에서 거기에 갈 수 있었던 힘이 뭔가, 이분의 삶의 철학이랄까, 그동안 살아오면서 지켜왔던 나름대로의 어떤 도덕성, 세계관, 이런 것들이 아마 선뜻 그곳으로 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마음가짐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. 실제로 만나 뵙고 그분의 말씀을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그것이 아마 거기에 갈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아닐까라는 생각하에 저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연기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출발점이고 시발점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 씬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 세월호라는 이제 모두가 잊지 못하는 일에 대해서 한쪽에서 누구보다도 아이들을 구하고 부모님들에게 데려다주고 싶어했던 타의가 아닌 자의로서 굉장히 헌신했던 그 민간인 잠수사들에 대해서 다들 잘 모르시더라고요. 이런 부분도 꼭 좀 알려서 이런 고마운 분들이 있었다라는 것들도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에서 또 영화가 잘 이제 모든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이거 제가 뭐 한 말은 아니지만요. 어느 유명한 역사학자가 이런 말씀을 했대요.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. 과거에 있었던 일을 오늘날 사는 우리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진다. 그 질문의 핵심 코드는 why, 왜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군요. 아마 우리 이 영화가 그러한 질문을, 왜라는 질문을 던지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 오셔서 관객석에서 바다호랑이 지켜보시고 왜라는 질문을 한번 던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널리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